오빠, 꼰대인 거는 존중하는데 꼰대질하는 거는 동의 안 해요. 영자가 영수한테 딱 이렇게 말하는 거랑 지금 똑같은 거야. 잠잠하더니 또 시작하는 지적질. 예고편에 보세요. 너의 패션은 존중하지만 너의 패션에 동의하지는 않아. 이따 이제 돌려까기 꼰대질 또 시작하잖아요. 영자도 어이가 없으니까. 동의? 아니 이 말은 뭐야? 영자가 그러잖아. 영자 나이가 엄마 아빠한테 동의를 구할 나이도 아니에요. 미성년자냐? 존중한다면 끝까지 존중하던지. 존중한다면서 동의 안 하는 거는 뭐야? 오빠 꼰대인 거는 존중해요. 근데 꼰대질하는 거는 난 동의 못하겠어. 이렇게 말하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꼰대인 거 존중하는데 꼰대질하지 말라는 건 뭔 개소리야 이건? <laughs> 영자한테 그러는 거야. 아니 옷 패션 존중한다는데 이 옷 입지 말라는 건 뭔 개소리야? <laughs> 근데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그 말을 했습니다. 영수님은 배려심이 없다. 자신이 쫄릴 때만 카드를 내미는 스타일이다. 영자라는 여자가 나하고 서로 좋아하는 것 같아. 쌍방이에요 지금. 둘이 같이 좋아하는 것 같아. 이 여자가 나를 떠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지적질 다 하는 겁니다. 어차피 너가 나를 좋아한다면 나한테 맞추겠지. 이 생각을 하고 그냥 꼰대질 제대로 했어요. 근데 어떻게 나중에 보니까 이 여자가 나를 떠날 것 같아. 그러니까 똥줄 타가지고 가가지고 매달리고 오빠가 잘해볼게 요지랄 한 거야. 제가 그랬어요. 이런 남자들은 잘해주잖아요. 그러면은 또 본성 나와요. 여자가 잘해주는 것 같잖아. 여자가 나한테 넘어온 것 같잖아. 그러면은 다시 또 꼰대질 나와. 본성 또 나와. 하, 그 옷이 그게 뭐니? 또 지적질 나와. 이 여자가 내 거 됐다 싶으면은 또 이제 자기 본성 나와요. 지금 영수가 그렇게 하고 있어요. 영수가 인터뷰에서 뭐라 그랬나요? 제가 먼저 시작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같은 마음이 된 것 같아서 좋아요. 이렇게 말을 했어요. 같은 마음이 된 것 같아서 좋다. 그 말은 뭐예요? 서로 마음이 평등해졌다고 느끼는 겁니다. 영수는 내가 먼저 좋아했어. 내가 더 좋아했는데 지금 많이 편해지고 반말 트고 내가 노력을 함으로써 영자와 나는 마음이 거의 같아졌다. 그렇게 지금 느끼고 있어. 영수는. 그래서 영자도 지금 나만큼 나를 좋아하고 있다고 영수는 많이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또 그 꼰대짓 나오는 거예요. 이 여자 또 내 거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이 또 놓인 거야.
아, 영자 너가 이제 나한테 또 홀랑 넘어왔다고 생각하니까 또 그 짓거리 또 하는 거잖아. 또 이제 차에서 지적질 하면서 관계가 많이 좋아지니까 동등해졌다고 느끼니까 자화상도 하사 받았겠다. 그녀의 올리원은 나라고 생각하겠죠. 아, 자화상이 무슨 혼인 계약서라도 되는 줄 아나 봐. 아이고, 나 참 어이가 없어요. 또 자만기 올라오시는 거죠. 내가 굽신굽신 거리지 않아도 되겠지. 다시 영자한테 망신 주던 그런 영수로 돌변한 거죠. 영상 재밌게 보셨어요? 구독은? 구독 지금 눌러. 지금. 지금이 누를 때야. 빨리 눌러. 지금 누르고 가는 거야.